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허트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꿀팁 하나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어, 카톡에 먼치킨 and 커피 프리 쿠폰이 무료로 주는 행사를 하고 있어서 확인을 시켜드리고 추천드리려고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음, 내용을 보시면 먼치킨 and 커피 프리 쿠폰이 라는 제목으로 이번에 지금 던킨도너츠에서 하고 있고요. 주최는 KT와 삼성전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출시 기념 이벤트로 하고 있고요. 어, 자세히 한번 내용을 봐볼게요. 네, 던킨 챗봇 그랜드 오픈 하면서 던킨 챗봇 그랜드 오픈 하면서 어, 이벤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벤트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면 먼저 시작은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일부터 그리고 모든 쿠폰이 소진될 때까지니까요. 빨리 신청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내용을 보면 던킨 챗봇 서비스 오픈 이벤트에서 퀴즈 풀기입니다. 경품은 아래와 같이 이제 먼치킨 and 커피 프리 쿠폰이 이제 무료고요. 근데 이게 해당 대상들이 있습니다. 일단 KT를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갤럭시 에잇 이상이셔야 될 거예요. 여기 밑에 하단에 보면 조그맣게 갤럭시 에스 텐, 에스 텐 플러스, 에스 텐 이, 에스 나인, 에스 나인 플러스, 에스 에잇, 에스 에잇 플러스, 노트 나인, 노트 에잇의 KT 통신사를 이용한 고객에 한하여서 이제 가능하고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신청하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히 보면 메시지에 한번 보시면 어, 펌웨어를 최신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챗봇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챗봇에서 던킨도너츠를 클릭해 주세요. 던킨도너츠가 클릭이 되면 친구 추가가 있는데 전 벌써 추가를 해놨습니다. 단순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대화를 눌러주시면 벌써 저는 다 풀었기 때문에 이제 지급이 돼 있고요. 먼저 이제 자동적으로 안녕이라고 하나가 보내질 거예요. 그럼 던킨도너츠 해서 공신 챗봇 던킨이에요 하면서 내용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퀴즈 풀면 무료 쿠폰이라는 버튼을 눌러주면 퀴즈 풀면 무료 쿠폰 하면서 아래와 같이 이제 퀴즈를 풀 수 있도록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시작하기를 한번 보내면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해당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해당 문제는 정답은 제가 밑에 어, 밑에 내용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 내용을 보시고 문제를 보시고 이해가 어, 정답을 맞추기 어렵다라고 하면 제가 밑에 하단에 정답을 달아둘 테니까 정답을 맞추시고 꼭 어, 상품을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사월 오일부터 시작이니까 모든 쿠폰이 소진되기까지 꼭 참여하셔서 어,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던킨도너츠랑 커피를 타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오늘까지 오늘, 오늘자 좋은 꿀팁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